공장에서 옥수수를 쪄내는 동안 농장에서는 한창 수확 작업 중입니다.
4년 전에 비해서는 좀 많이 는 편이에요?
예, 좀 늘었어요.
몇 평 정도나 늘었죠?
한 3분의 1은 더 늘었다고 봐야 되겠죠?
우와, 정말 많이 늘어났군요.
수확량도 그만큼 늘어났겠네요.
그렇죠. 그만큼 냉동 창고가 늘어났으니까.
4년 전 약 10만 평에서 약 12만 평으로 면적이 늘어난 것. 이를 모두 계약 재배로 생산 중이라고 합니다.
괴산군 농민들한테 우리가 심어달라고 얘기를 해요. 언제 어느 때 심어달라고 그러면 그때 심어줘요. 그럼 우리하고 이제 계약이 되는 거지. 농민들은 좋죠. 우리하고 계약을 하면은 판로는 걱정을 안 하잖아요.
판로 걱정 없이 부자농부의 옥수수 재배법으로 생산하니 지역 농가에도 윈윈, 큰 도움이 됐다는군요.
오케이. 네. 자, 가자.
지역 농가와 더불어 사는 부자농부. 옥수수 가득 싣고 서둘러 공장으로 돌아옵니다. 와, 옥수수산이 따로 없네요. 그런데 이만큼이 오늘 입고량의 끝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거기가 많이 가. 하루에 이렇게 5차에서 6차.
하루 가공량이 무려 10여 톤! 양이 늘다 보니 하루 작업 인력도 15명에서 30명으로 늘렸고 작업도 야간 수확팀, 주간 선별 가공팀으로 나눠 효율을 높였답니다.
야간에 하는 사람, 또 낮에 하는 사람, 이렇게 분업이 딱딱 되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요. 능률 면에서도. 그런 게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나 많이 부자농부의 옥수수를 찾는 이유가 뭐 있나요?
옥수수가 이제 대학찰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줄이잖아요. 근데 8줄에서 12줄까지만 대학찰인 거예요. 근데 이거는 껍데기채 먹어도 어? 이빨에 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게 참 맛있거든요.
이 맛의 진가를 아는 분들이 늘어 제철이면 전화기에 아주 불이 난다고 합니다.
여보세요? 네네. 아, 한 박스에 25,000원이라는 거 아세요? 4년 전에 방송한 걸 보고 18,000원이라고 18,000원을 붙이겠다 그래서.
아, 방송 보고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예, 예. 이제 방송 이렇게 나오면 이제 옥수수 철 같은 때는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옵니다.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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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여보세요? 예, 한 박스. 지금 30개예요.
뭐예요?
방송 보고 지금 온 거잖아요. 요만큼이 온 겁니다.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금방 지금 하고 있나 봐요. 한번 가서 볼까요?
역전의 부자농부가 재방송이 나올 때마다 주문 전화가 폭주한다는데요. 어? <laughs> 진짜래요?
지나갔나 봐요, 그치? 새로운 거 하나 봐요, 그치?
신통방통 직접 보고도 참 신기하네요. 입소문에 일조하는 역전의 부자농부 계속됩니다. 옥수수 산더미 속 무한 반복 작업. 그러나 잠시 숨쉬게 해주는 손님이 찾아오기도 한다는데요.
먹어서 달죠? 다른 맛있는 걸 쪄놓으면 엄청 맛있어요. 이렇게 물이 쪽 나오는데 뭐.
아니, 이렇게 현장으로도 잘 오시는 분들 계신가 봐요.
네네네. 잡숴보시고 맛있어서 일부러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4년 전에 한번 방송을 보고 단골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 옛날에 역전의 부자농부 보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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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보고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얼마예요?
택배비까지는 25,000원이고 오시면 20,000원입니다. 잠깐만 손님, 내가 찐 거 좀 드릴게요. 가시면서 드시게. 이걸 못난이에요. 좀 드셔보세요.
그래, 잘 먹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네. 가세요.